오늘 북한산으로 단풍 구경 가는데 정자역이고요. 비는 안 오겠죠? 날씨가 꾸리꾸리합니다.
열차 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Hold the handle, please.
북한산 국립공원 국사당 입구입니다. 지금 숨은벽 올라가는 인원들이 지금 너무나 많습니다. 작살나무 열매가 예쁘죠? 자, 오늘 숨은벽으로 가서 숨은벽 단풍을 구경을 하고 다시 국사당으로 원점 회귀를 합니다. 왕복 칠 킬로미터 잡고 있습니다. 북한산에도 이렇게 소나무, 참나무들이 많습니다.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자, 우리의 양재동 태구 오빠님께서 이렇게 큰 거?
큰 거, 큰 거. 응. 큰 거 먹어야지.
나 노란 거, 이건 거 할래.
아, 이게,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이름이 대추, 사과대추, 장대추, 사과대추 가져오셨습니다.
응. 생대추, 어, 사과대추. 어.
언주대장님!
미화부터 큰 거 집으라고 고르라고 해.
아, 여기서 우리 백두대간 팀을 만나서 술 한 병을 전달을 하고 먼저 올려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은 휴식을 취하고 올라갈 것입니다. 야, 여기 올라가는 데는 쇠막대, 계단, 데크, 저쪽에는 단풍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기가 숨은벽 계곡입니다. 자, 저쪽에 약간의 이슬비처럼 비가 내리고 있고요. 단풍이 저기는 예쁜데 아래쪽은 단풍이 없고요. 숨은벽 위쪽에는 단풍이 예쁩니다. 여, 여기는 절벽이고요. 자, 드디어 숨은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저기요.
자, 여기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요. 신발을, 등산화를 안 신다가 신으면 밑창이 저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끈으로 묶고 있는데 여기가 암는 구간이라 걱정입니다.
계단? 이거 계단 많은데 올라갈 사람 없어 우리가요. 아니, 전 올라가죠. 계단 많은데 올라갔나 이게 우리가?
자, 여기는 북한산 숨은벽 능선 올라가는 길이고요. 해발 사백팔십이 미터입니다. 여기는 해골바위. 누가 올라가시네요. 자, 이제 또 계단이 나왔습니다. 자, 계단으로 또 올라가 보고. 아, 이뻐? 단풍이 들어, 어우, 저 바위 사이에 단풍이 들었습니다. 야, 드디어 이제 숨은벽을 즐겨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어우, 저기 해골바위 무서워. 아, 이제 단풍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도 단풍, 저기도 단풍, 여기도 단풍. 와, 단풍 예쁩니다. 저기는 인수봉, 숨은벽, 백운대 능선. 아, 멋있습니다. 자, 숨은벽 능선에 비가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숨은벽 능선입니다. 단풍이 예쁘게 소나무와 바위 사이에서 단풍이 보입니다. 웅장한 숨은벽 능선이 보입니다. 비가 와도 단풍은 아, 예쁩니다. 이슬비가 살살 오는데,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단풍이 아름다운 곳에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또 곧 출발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점심을 일찍 먹고 났더니만은 와, 햇빛이 났습니다. 이제 숨은벽으로 올라갑니다. 저기가 숨은벽. 아, 이거는 인수봉 능선. 이쪽에 숨은벽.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행복하시죠? 자, 내리던 비가 그치고 이슬비가 내리고 햇빛이 납니다. 요 바위는 왜 이렇게 귀여울까요? 아, 이쁘다. 단풍이 예쁘게 보입니다. 이제 숨은벽 능선을 오르는 사람들. 어, 단풍이 예쁩니다. 소나무도 예쁘고요. 숨은벽 능선을 오르는 분들도 예쁘고요. 저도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스틱도 이제 접었고요. 위험해서 암낭 구간이라 여기는 위험합니다. 자, 아우, 교행도 이루어지네요. 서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우리 팀은 올라갑니다. 내려오는 팀도 있고요.
아, 조심해. 하지 마. 안 잡, 잡았어. 왜 그래?
여기는 뭐예요? 뭐해? 여기서 뭐해? 오, 오, 좋아. 아, 예쁘다.
언니, 나도 한번 찍을게. 여기 딱 앉아가지고. 찍었어?
가봐, 저 가봐.
뒤돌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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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거기 갈 수 있어.
무서워, 무서워. 먹어서 못 가.
아니야, 나는 원래 못 가. 아니, 원래. 아, 이 정도는 갈 수 있. 아, 그렇지. 어. 오 년 지나야 돼. 오 년 지나도 보험료가 비싸.
자, 숨은벽 능선의 하이라이트. 돛담배 무적함대에 올라왔습니다. 어, 백운대 능선, 숨은벽 능선, 인수봉 능선.
빨리 타.
뒤로 가.
뒤로
뒤로 밀리면 안 돼.
내가 뒤로 가야 돼.
한 사람만 뒤로. 뒤로 당겨.
가방 내리고 찍을 그랬나?
여기 봐, 여기 봐.
네.
기다려.
빨리 빨리.
다 타고 해.
아유, 배 무거워. 가라앉아요.
잠사 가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뒷분들 찍으려나 봐.
오빠? 자, 숨은벽의 바나나 보트를 올라왔고요.
흐려서 비는 오지 않습니다. 흐려서 못내 아쉽지만 아주 절경입니다. 인수봉 능선, 백운, 아, 숨은벽 능선, 백운대 능선. 구름이 인수봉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숨은벽 능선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기 위용이 대단하죠? 숨은벽 능선 대단합니다.
아, 믿으라는 거지. 여기가 배경이
숭어야, 숭어.
저 끝에 가 있네요. 영건아 거기 서봐, 영건아.
아, 그래요? 어머, 그러네.
어, 아니 저기 중간중간 계곡에서 밥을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그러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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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네 팀이 밥을 먹고 있어, 계곡에서.
곱다, 고와.
음. 아니 날씨가 너무 맑은 것보다 이런 날씨도 괜찮네.
그러니까. 잘 나와.
그합니다.
어, 잘 나와, 잘 나와. 이런 날 오히려. 야, 단풍 곱다.
좀, 남, 좀 전에 구름 넘어가더만.
중간에 밥 먹는 팀들이.
저기가 인수봉 능선입니다.
암벽 중에 제일 쉬운데.
지금은 비가 와서 약간 물기가 서는데.
그래서 여기는 그냥.
아, 소나무도 멋있고 바위 암릉과 어우러진 단풍, 숨은벽 단풍, 인수능선, 숨은벽 능선, 백운대 능선.
저쪽에 자일 타고 내려오네.
어디요?
저쪽 옆은 자일 타고 내려오네.
아, 저기는 저기 인수봉 지금 바위하고 있네요.
저도 암벽을 십 년을 했는데 이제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하고 나니 속이 시원합니다. 노가다 열심히 십 년을 했습니다. 아, 단풍 멋있습니다. 단풍이 지금 절정입니다. 우리 계곡으로 내려갈 것입니다. 저쪽은 염초능선입니다. 안개가 좀 내려오네요.
반대편. 여기 아니고 저쪽.
숨은벽 중에서 단풍이 가장 아름다운 곳, 이곳은 정말 해마다 단풍이 여기는 제일 예쁜 곳입니다. 자, 이제 계곡으로 내려서고 있습니다. 밤골 계곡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노래도 들리고요. 너덜너덜하기 때문에 밤골 계곡 내려가는 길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오, 단풍 예쁘다.
그래도 포즈를 잘 취해줘서 사진 찍기가 좋아 또.
즐거운 시간들입니다. 자, 사람의 미모가 단풍을 쓰러뜨린답니다. 단풍에, 단풍인가 사람인가. 자, 방골 계곡을 내려가고 있는 사람들. 계곡이 험난합니다. 너덜지대고요. 조심조심. 아까 비가 조금 내려서 미끄럽습니다. 전체가 바위로 되어 있고요. 아이고, 전부 다 바위입니다. 이게 엄청난 집채만한 바위들이고요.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 삐걱하면 큰일 납니다.
술 마셨던 재밌다. 물 대신에 술.
아, 단풍이 예쁩니다. 내려가는 길에도 단풍이 예쁩니다. Very nice good. 우리 언주 대장님.
원래 한번 하고
어우, 최고야.
응? 이러고. 응?
응?
아이고, 쪼그리고
논란이들이 있단다 뒤에.
지나가는 사람.
자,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만 내려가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일 점 오 킬로미터요. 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자, 숨은벽 등산을 하고 내려와서 코다리찜, 효자동에서 코다리찜을 먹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